조원들의 지시에 따라서 차도를 건너주시고 열 시 십오 분경에는 어, 유라리 광장 이곳에서 주시고 쓰레기는 휴지통에 모두 오시는 시간이 대충 한
넷, 다섯, 여섯, 일곱, 살짝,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둘, 셋! 예, 감사합니다. 두 명씩 나갑니다. 두 명씩, 두 명씩. 예, 이열로, 이열로. 시작하세요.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기원 제이십구 회 통일기원 중구민 걷기대회에 참석해 주신 우리 중구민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아, 올해는 유라리 광장에서 북항을 한번 걸어봤습니다. 아, 넓어진 우리 중구의 땅을 여러분들 밟아본 소감은 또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둘러본 결과 너무 넓은 땅이 우리 중구에 편입된 데 대해서 우리 국민과 같이 기쁨을 나눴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 또 앞으로 우리 중구민의 화합과 단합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참석해 주신 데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공삼공 엑스포 부산 유치를 위하여 화이팅!
자, 오만 원권, 예, 오만 원권 롯데 상품권입니다.
칠 번 되겠습니다. 사십칠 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아, 부회장님, 신분증 확인하세요. 신분증 확인.
받은 거 다 넣어라.
안 됩니다.